김해영 목사님의 원포인트 큐티 묵상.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고 하십니다. 이들은 양의 옷을 입고 나아와서 천국을 소개하지만 속은 노략질하는 천국 사기꾼들입니다. 이들을 분별하는 방법은 열매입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나쁜 나무는 결국 찍혀 불에 던져질 뿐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의 결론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하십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말을 잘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자입니다. 묵상. 실행되지 않는 지식은 아직 지식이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기독교인들은 말쟁이라는 등 말의 구설수에 자주 오르내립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생명이고 믿음으로 말씀을 말하면 그대로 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는 빌미를 주고 수많은 말쟁이와 위선자들을 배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믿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받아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것은 실행이 없는 말씀은 위선과 거짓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지적하면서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않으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절 4절 말씀. 말씀을 믿기만 하지 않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옳다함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 주님, 아름다운 말보다 한 말씀이라도 실천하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멘.